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귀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 의지하고 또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서는 건너지 아니하고 거기서 유숙하니라. 삼 일 후에 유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 곳을 떠나 그 뒤를 쫓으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상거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사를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일러 가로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나아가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갔습니까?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 삼 장을 모두 읽어보면 먼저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궤를 맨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흐르던 요단의 요단강의 물이 끊어지고 어, 요단강은 마른 땅이 되었죠. 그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마른 땅이 된 요단강에 굳게 서 있었고 백성들은 그 언약궤를 지나 마른 땅이 된 요단을 건넜다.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 홍해를 마른 땅이 되게 해서 건너가게 하신 하나님이 이번에는 요단강을 마른 땅이 되게 하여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홍해와 이 요단강에 건너가는 중요한 차이가 있었죠. 홍해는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에 의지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의 능력에 의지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너간 것이죠. 물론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였죠. 그러나 하나님이 모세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위대한 지도자를 통해서 이 일을 행하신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를 그 바다 위에 든 손을 바다 위에 내밀고 내밀자 이 홍해가 갈라져서 마른 땅이 된 것이죠.
이스라엘에게는 이렇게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많이 따라가는 것 같아요. 사람. 이런 모세와 같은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에 모세와 같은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내 인생에도 이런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이런 훌륭한 지도자, 하나님의 귀한 종을 만나서 함께 믿음 생활하고 어, 교회 생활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지도자를 잘못 만나면 우리의 신앙이 올바라질 수 없는 것이죠. 아, 요즘 참 여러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들으시고 계시지만 참 우리가 많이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뉴욕이 한동안 힘들었다가 이제 뉴욕이 좀 잠잠해지니까 또 미국의 또 다른 도시들이 또 아주 그냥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의 고국인 한국도 이제 코로나를 어느 정도 이 코로나 문제를 해결한 듯 싶다가 이번에는 또 교회에서 시작된 이 코로나 감염으로 인해서 또 한국 사회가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심이 되는 교회가 있잖아요. 그리고 중심이 되는 한국의 그 목사가 있습니다. 아, 참 그 모습을 볼 때 너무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아마 그 교회 교인들은 자신의 그런 담임 목사가 이 모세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어, 이 방송을 이렇게 보니까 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하는 것들도 어, 이 목사님의 기도가 있는데 뭐 그 검사가 뭐가 필요하냐 뭐 이런 인터뷰가 있는 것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음. 이 모세와 같은 아주 훌륭한 지도자가 있는 것은 너무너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 그 사람이 완전한 것은 아닌 것이죠. 그리고 본인이 자신들이 모세와 같다고 착각하는 많은 지도자들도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은데도 말입니다. 아무튼 이 홍해, 이 홍해는 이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의 믿음, 사실은 그런 능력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이스라엘의 이 멱살을 붙들고 홍해를 건너간 거예요. 그게 이제 홍해의 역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단을 건널 때는 좀 달랐죠. 이 요단강을 건널 때는 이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중심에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을 굳건히 붙들고 있을 때 이스라엘은 요단을 마른 땅처럼 건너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벌써 이 홍해의 믿음과 홍해의 기적과 요단의 믿음, 요단의 기적은 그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물론 사람도 중요하지만 지도자도 중요하지만 그 지도자 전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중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요단을 건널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의 중요한 믿음의 교훈이 있는 것이죠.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언약궤의 뒤를 쫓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궤는 물론 제사장들이 메었죠. 언약궤를 따라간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까? 오늘 본문 사 절에서는 그리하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가 한 번도 가지 못한 길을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 그렇죠. 아무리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내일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상은 할 수 있죠. 내일도 오늘과 같으리라는. 그러나 그 예상이 결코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 우리 앞에 반드시 건너가야 할 요단이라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요즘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우리의 능력만으로는 건너갈 수, 이 요단을 건너갈 수 없는 때는, 이런 어려운 상황을 지나가야 되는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두려움과 불안함이 우리 앞에 있을 때 우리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문제 해결의 원칙이고 방법인 것이죠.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봐야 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바라보고 있는가? 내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다른 어떤 때보다 하나님의 도움과 인도하심이 절실하게 필요한 이때에 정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이 길을 걸어갈 때, 그리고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지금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질문해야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 제사장들에게 메어진 하나님의 언약궤가 제일 먼저 갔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가 요단의 중심에 탁 이렇게 굳건히 서 있었죠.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간 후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제일 늦게 나왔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한 진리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맨 앞자리에 놓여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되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마지막 자리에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이걸 하루로 생각하면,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왜? 기도할 때 우리는 더욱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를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루를 살아갈 때 무슨 일을 할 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올바른 일인가 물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에 있는 거죠. 그리고 모든 일을 마쳤을 때 내가 사, 내가 걸어온 삶을 뒤돌아보며 내가 오늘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며 오늘 내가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았는가 또 스스로 질문하고 물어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 더 살아가는 동안 더욱더 주님을 따라가고 닮아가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때 우리가 우리의 신앙도 더욱더 하루하루 성숙해져가고 우리의 삶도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귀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 어려움, 요단과 같은 이 두려움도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당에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여러분 각자 처소에서 어, 이 영상 어, 예배를 통해서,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루를 말씀으로 기도 시작하고 또 말씀으로 마치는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널 때 이 귀한 모습들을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중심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서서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귀한 삶 살아가는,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